이번 강좌의 학습 목표와 학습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습 목표입니다. 깊이와 방향을 이용해 삼 차원 형상에 대하여 오목하거나 볼록한 엠보싱 형상을 작성할 수 있다. 보강을 목적으로 하는 립 형상을 작성할 수 있다. 학습 내용입니다. 첫 번째, 엠보싱, 두 번째, 립이며 다음 순으로 진행됩니다. 작성 명령 중에서 엠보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을 위해 위쪽에 있는 열기 버튼 클릭하여 엠보싱 점 아이피티 파일을 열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엠보싱 명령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프로파일을 객체 표면에서부터 볼록하거나 또는 오목한 형상을 작성해주는 명령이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주로 문자를 객체 표면에 음각 또는 양각 표현을 할 때 자주 사용되는 명령입니다. 꼭 문자일 필요는 없고요. 어떠한 형상 또는 캐릭터, 무늬 이런 것들도 음각 또는 양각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명령은 작성의 위쪽에 있고요. 단축키는 없습니다. 그래서 클릭해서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프로파일은 화면상에 보이는 오토데스크 문자를 지정을 해줄 거예요. 그런 다음에 옆쪽에 있는 이 아이콘들로 볼록하게 만들 건지 또는 오목하게 만들 건지 선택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아이콘이 표면에서부터, 객체 면에서부터 볼록하게 만들어주고요. 두 번째는 잘라내기가 되면서 오목하게 만들어주고요. 또 마지막은 스케치 평면에서부터 볼록 또는 오목하게 작성을 해줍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오목하게 한번 작성해 볼게요. 그런 다음에 방향을 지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방향은 화면상에 이렇게 화살표로 나타나고 있어요. 얘는 각 유형마다 색상이 다릅니다. 볼록할 때는 녹색, 오목할 때는 빨간색, 뭐 평면에서부터 볼록, 오목은 하늘색으로 표현이 되고 있고요. 오목일 때 방향 일 부분이 이쪽으로 향하고 있죠. 지금 얘가 작성되어 있는 곳에서부터 이쪽에 있는 면에다가 오목하게 엠보싱을 하겠다라는 의미예요. 방향을 바꾸게 되면 화살표가 뒤쪽으로 이동이 되고 뒷면에 작성이 되겠죠. 그 다음에 깊이. 이 깊이는 객체 면에서부터의 깊이예요. 그냥 기본값 일로 우선 할 거고요. 저는 좀 명확하게 이 글자를 보기 위해서 색상을 바꿔줄 건데요.
엠보싱 된 객체의 맨 윗면의 색상을 바꿔주는 기능입니다. 저는 고무, 검은색으로 해서 좀 어둡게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런 다음에 확인 버튼 누르게 되면 앞면이 아니라 뒷면에 엠보싱 된 거를 확인이 가능하고요. 제가 모서리가 보이도록 바꿔보면 객체 표면에서부터 안쪽으로 일 밀리미터만큼 오목하게 만들어지는데 글자가 지금 뒤집어져 있어요. 왜냐하면 이 엠보싱 방향을 바꾼다고 해도 프로파일의 방향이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투영되기 때문에 그래요. 모형 검색기에서 엠보싱 일 더블 클릭할 거고요. 이번에는 유형은 볼록하게 그리고 방향은 앞면으로 향하도록 바꿔서 확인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앞으로 튀어나와 있고 정자로 방향 올바르게 작성이 되어 있죠. 그리고 이 엠보싱 문자의 맨 윗면은 제가 지정한 고무 검은색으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엠보싱의 기본 사용 방법인데요. 지금은 평면에서 엠보싱을 했기 때문에 작성해 있는 돌출 명령과 큰 차이가 없어요. 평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곡면에서는 돌출과 이 엠보싱의 차이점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그 차이점을 보기 위해 모형 검색기에 있는 부품의 끝을 맨 뒤로 이동시켜 보도록 할게요. 화면상에 뒤쪽에 타원이 하나 나올 거고요. 앞쪽에는 인벤터 프로페셔널 하고서 문자가 하나 더 나타나죠. 여기 있는 곡면에 대해서 돌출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교하기 위해서 돌출 명령을 먼저 실행을 해줄 거고요. 프로파일은 인벤터 프로페셔널 문자만 클릭해 줄게요. 그리고 방향을 바꿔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벤터 프로페셔널이라고 하는 문자가 적혀진 평면에서부터 X축 방향으로 거리가 적용되면서 평면과 평행하게끔 형상이 작성되죠. 방향을 바꿔서 다음까지로 하게 되면 자, 이 객체의 다음 면까지 이렇게 돌출되면서 작성이 되는데 마찬가지로 앞면은, 앞면은 이렇게 평행하게끔 작성이 되고 있죠. 자, 이 모양을 잘 기억해 두셨다가 돌출은 취소하고 엠보싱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파일은 인벤터 프로페셔널 지정을 해줄 거고요. 모양은 볼록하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방향을 지정을 해줄 건데요. 이 화살표가 있는 위치에서부터 이 곡면은 이쪽에 있으니까 이쪽 방향으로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곡면에다 하는 경우에는 하나 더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 있는 면의 감싸기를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요. 해당하는 곡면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깊이는 돌출과 비교했을 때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좀 깊게 해줄 건데요. 한 십 밀리미터 정도 주겠습니다. 그리고 윗면의 색상도 마찬가지로 좀 바꿔서 보도록 할게요.
똑같이 고무 검은색. 그런 다음에 확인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 아까 돌출로 형상을 작성했을 때는 프로파일 평면에서부터 다음까지 하더라도 여기가 수직으로 작성이 되는 반면에 엠보싱은 면의 감싸기로 지정한 곡면에 따라서 이렇게 방향이 다르게 작성이 되고 있죠. 그 위치에 대한 수직 방향으로 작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차이점이 있다는 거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엠보싱의 세 번째 유형을 보도록 할게요. 화면 뒤쪽에 있는 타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엠보싱. 프로파일은 이제 타원 하나만 남았기 때문에 자동으로 선택이 됐고요. 평면으로부터 볼록, 오목 유형으로 바꿔줄게요. 그러면 뭐가 바뀌냐면요. 방향이 세 개로 늘어났고요. 밑에 면의 감싸기 항목이 사라졌고요. 깊이 부분이 taper로 바뀌었어요. 자, 먼저 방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향일 경우에는 여기 화살표가 지금 위로 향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 평면은 지금 경사면이죠. 이 타원이 그려진 지점에서부터 이 프로파일이 위로 향하게 된다면 체적이 겹치는 부분이 발생할 거예요. 그쵸? 이때는 체적이 겹치기 때문에 색상만 바꿔서 보도록 하죠. 자, 체적이 겹치기 때문에 확인 버튼 누르게 되면 겹치는 체적이 오목하게끔 변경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엠보싱 삼 번 더블 클릭해서 또 편집을 해볼게요. 이번엔 반대 방향, 화살표가 아래쪽으로 향하고 있고요. 이때는 경사면에 대해서기 때문에 아랫부분에 겹친 체적이 없어요. 그쵸? 빈 공간이 있을 뿐입니다. 이때는 확인 버튼 누르면 볼록하게 작성이 되죠. 자, 한 번 더 더블 클릭. 이번엔 세 번째, 양쪽으로 방향을 모두 적용하는 경우예요. 그러면 화살표가 위도 있고요, 아래도 있어요. 그러면 위로 향했을 때는 오목하게 됐고 아래로 향했을 때는 볼록하게 됐죠. 그러면 그 두 가지 유형을 모두 적용시켜서 작성할 수가 있겠네요. 자, 엠보싱 삼 번 마지막이에요. 자, 그럼 양쪽으로 이렇게 만드는데 여기 taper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다가 한 십 도 정도를 입력을 해볼게요. 그리고 확인 버튼 누르게 되면요. 확인하기 편하도록 옆면에서 보도록 할게요. 원래는 이 스케치 평면에서부터 수직 방향으로 볼록하게, 수직 방향으로 오목하게 작성이 되었다면 십 도 방향으로 더 벌어져서 볼록, 십 도 방향으로 더 벌어져서 오목하게 돼요. 근데 이 방향이 평행한다는 거, 이것만 꼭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엠보싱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작성 명령 중 rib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을 위해 위쪽에 있는 열기 버튼을 클릭하여 rib 일과 rib 이 파일을 모두 선택해서 열기 버튼을 클릭할게요. 그러면 아래쪽 탭에 rib 일과 rib 이가 있는데 rib 일에 탭을 클릭하여 화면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rib 명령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ib는 말 그대로 뼈대를 만들어주는 명령이거든요. 이게 어떠한 뼈대냐면 보강을 목적으로 하는 뼈대예요. 어떤 제품을, 시제품을 만들었는데 두께가 너무 얇아서 너무 말랑말랑하거나 또 쉽게 파손이 되거나 하는 경우 이 사이사이에 뼈대를 만들어서 보강을 해주는 목적으로 만듭니다. 그게 rib예요. rib는 작성 패널 바로 위쪽에 있고요. 엠보싱과 마찬가지로 단축키는 없습니다. 그리고 rib는 열려있는 프로파일을 주로 이용을 하는데요. 닫힌 프로파일을 이용해서도 만들 수가 있지만 대부분은 열린 프로파일로 rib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rib 클릭해서 실행하시면 되겠고요. rib는 작성 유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 스케치 프로파일을 작성한 평면에서부터 수직한 방향으로 rib 살을 만드는 경우, 두 번째는 스케치 프로파일에서부터 평행한 방향으로 rib살을 만들어주는 경우인데요. 자, 좀 더 명확하게 설명드릴게요. rib는 두께가 있고요. 이렇게 두께가 있고요. 또 밑에 살이 이렇게 또 있어요. 이 수직한다, 평행한다의 기준은 이 살이 향하는 방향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스케치 팔 번 같은 경우에는 이 엑스 와이 평면에 스케치가 작성이 되어 있고요. 두께는 이쪽으로, 살은 아래쪽으로 만들 거예요. 그러면 평면에서 어떻게 해요? 얘가 수직 방향으로 살이 만들어지겠죠. 첫 번째 예제는 수직한 방향으로 이 rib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파일은 그냥 열려있는 이 스케치 프로파일 선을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그냥 라인 모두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rib가 만들어지지 않는다 하면 rib가 살이 만들어지는 방향이 반대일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이쪽에 있는 방향 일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살이 만들어지죠. 그 밑에 있는 프로파일 연장 같은 경우에는요. 체크 해제하면 내가 프로파일 작성한 이 선까지만 rib를 작성한다 라는 뜻이고요. 연장하게 되면 다음 객체의 표면, 만나는 표면까지 자동으로 연장해서 생성을 한다 라는 의미입니다. 보통 지지를 목적으로 하면 끝까지 연장을 하겠죠. 또 여기서 알아두시면 좋은 게요. 이렇게 뼈대 한두 개만 만들면 rib라고도 하지만 지금 저처럼 쭉쭉쭉 만든 경우 어찌 보면 그물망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웹이라고도 부릅니다. 망같이 보인다라고 해서 웹이라고 불러요. 그러면 립의 두께, 두께에서 입력을 하면 되겠죠. 한 저는 육 밀리미터 정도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옆쪽으로 늘어나죠. 스케치 선에서부터 평행한 방향으로 두께가 적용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 두께의 방향은 방향 일, 방향 이, 뭐 대칭이 있는데요. 보통은 대칭을 가장 많이 사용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치우치게끔 작성도 할 수가 있겠죠. 저는 대칭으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이 아이콘들이 살의 거리값에 해당하는 부분이에요. 첫 번째는 다음 면까지입니다. 이 립살이 바닥에 다음 면까지 만나는 부분까지 작성이 된다라는 뜻이고요. 얘는 프로파일 연장이랑도 비슷한 경우죠. 근데 나는 유한으로 하겠다 하면 이 립살의 두께를 또 여기서 입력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두께는 육이고 살은 십 밀리미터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두께 육일 때 위쪽에는 기울기 탭으로 가볼게요. 립가 지금은 일자로 뚝 떨어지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나는 좀 더 강도를 세게 하기 위해서 기울기를 주겠다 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때 두께를 유지할 기준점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맨 위에서는 립의 맨 윗면을 기준으로 각도를 적용하겠다라는 뜻이고요. 루트에서는 얘가 다음 만나는 표면 또는 립가 끝나는 밑에서부터 각도를 주겠다라는 뜻이고요. 그림으로 보면 좀 더 기준이 되는 지점을 명확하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맨 위에서부터 하면 립의 체적이 늘어나고요. 루트에서라고 하면 립의 체적이 줄어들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기울기 각도 한 십 도를 입력을 할까요? 그러면 점점 아래쪽으로 향할수록 퍼지듯이 나가고요. 이 각도는 마이너스 각도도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루트에서 라고 하면 밑에서부터 각도가 적용이 되고 마이너스 각도 하면 당연히 퍼지겠죠. 그냥 정수값 입력하면 점점 줄어들 거고요. 그래서 이 립의 기울기를 적용할 때는 기울기 탭에서 적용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부분은 보스예요. 이 보스는 점이 있어야 됩니다. 형상 투영으로 원을 투영하면 가운데 점이 있는데요. 그 점이 아니라 중심점이 필요해요. 그래서 프로파일을 작성할 때 내가 보스를 작성할 부분에 점을 하나씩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 화면상에 보이는 이런 돌기 같은 부분이 보일 건데요.
지금 모두 선택이 되어 있어서 모든 점이 선택이 된 경우고, 얘를 체크 해제하면 내가 원하는 점을 클릭해서 원하는 부분에만 보스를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스가 지금 너무 작아서 키워주도록 할게요. 두께가 육이니까 위쪽에 지름은 한 십삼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작았던 보스 부분이 지름이 커지게 되겠죠. 이 간격 띄우기는 립 맨 윗살에서부터 떨어진 거리예요. 한 오 밀리미터 적용해볼까요? 그러면 더 위로 많이 튀어나오게 되죠. 기울기 각도는 루트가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아래에서도 기울기가 적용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십 도를 입력을 하게 되면 점점 체적이 줄어들면서 이런 형상도 같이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나는 보스를 만들고 싶은 곳이 많다 면 점을 일일이 이렇게 지정해줘서 보스를 작성을 해주면 되겠죠. 나는 보스가 필요 없다 하면 선택 해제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 생성이 끝났다 하면 확인 버튼 누르면 되겠죠. 이렇게 스케치 프로파일에서 수직한 방향으로 립를 작성해 보았습니다. 그냥 아래쪽에 있는 립 이 번으로 이동해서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립 이 번 파일은 프로젝트 설명을 드릴 때 보았던 하우징과 같은 형상인데요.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제품 자체가 쇠라고 보도록 할게요. 네, 쇠는 네, 철이기도 하죠. 철로 만들어진 형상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윗부분이 너무 가분수예요. 근데 머리가 너무 커요. 이게 쇠라고 하면 거의 아령 정도의 무게 정도 나갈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을 이렇게 얇은 판때기 하나로 바닥면에서부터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부분들, 이 부분들 취약하겠죠. 약해서 파손되기 쉽고 망가지기 쉽기 때문에 립를 추가 작성해서 보강을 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형 검색기에 있는 부품의 끝을 맨 뒤로 이동시켜 볼게요. 그러면 화면상에 이렇게 스케치가 보이는데요. 이 스케치 십 번을 더블 클릭해서 편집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래픽 슬라이스 또는 에프 칠 번 눌러서 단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스케치가 어떻게 작성됐는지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립 프로파일 되는 선은 얘 하나예요. 근데 얘를 작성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필렛 부분과 밑면 그리고 원통의 사 분점에 대한 외곽선을 투영을 했죠. 그리고 이 두 개의 선은 구성선으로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윗선 같은 경우에는 상관이 없어요. 끝점에서 일치하는 게 아니라 중간에서 일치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네, 여기 있는 필렛 부분과 이 사선 같은 경우에는 접선 조건으로 작성이 되었기 때문에 연결된 객체로 인식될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리브가 프로파일이 이 선 하나뿐만이 아니라 필렛 부분과 여기 있는 수평선까지 또 인식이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성선으로 작성이 된 겁니다. 스케치 마무리하고 나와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반드시 이런 연결 부분들은 구성선으로 작성해서 프로파일로 선택 안 되게끔 해주시는 게 좋고요. 리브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잘 보이도록 방향을 좀 조정을 할 거고요. 자, 리브를 실행하면 스케치 평면에서 수직이 기본 방향이죠. 자, 이 리브 같은 경우에는 엑스와이 평면에서 작성이 됐어요. 그러면 이런 Z축 방향으로 두께가 적용이 될 거고요. 살은 X축 방향으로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잘 생각해 주셔야 돼요. 얘가 X, Y 평면에 작성이 됐고 살이 만들어지는 부분이 X예요. 그러면 동일한 평면의 방향을 가지고 있네요. 그러면 평면에서 수직은 아니겠죠. 왜냐하면 여기 평면에다 작성이 됐으면 살이 만들어지는 부분은 이 Z축 방향으로 해야지만 평면에서 수직이 될 거예요. 그래서 방향을 아무리 바꿔도 리브가 생성되지 않습니다. 이때는 스케치 평면에 평행하도록 만들어 줘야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바꾼다고 바로 생성되진 않고요. 방향을 바꿔주셔야지만 리브가 만들어지죠. 이때 살은 다음 면까지 만들어지고 있고요. 두께는 여기에서 입력을 하면 되겠죠. 두께는 한 팔 밀리미터 정도 입력을 해볼까요? 중간 평면에서 만들었으니까 대칭인 조건으로 만들어줄 거고요. 마찬가지로 유연으로 하게 되면 이 리브의 두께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근데 저는 그냥 다음 면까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또 수직과 차이점은 위쪽에 기울기랑 보스가 없다는 거, 이 차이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미리 보기 체크가 되어 있으면 생성된 걸 형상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확인 버튼 눌러서 만들어 줄게요. 그러면 리브가 한쪽이 만들어졌네요. 그럼 반대쪽도 아, 이쪽으로 좀 약할 것 같아서 만들어 줄 건데, 이때는 위쪽에 있는 미러 명령을 이용해서 리브 삼 번의 feature를 미러 평면, 와이제트 평면으로 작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완벽하게 보강이 됐죠. 근데 얘가 나중에 지지대를 만들다 보니까 이런 fillet이 적용된 순서가 꼬여 있어요. 그래서 이 순서를 바꿔줄 건데요. 모양 검색기에서 rib 삼 번 그리고 mirror 이 번을 선택을 해서 최대한 위로 이동할 거예요. 그게 목각기 오 번의 뒤쪽이고요. 이 사이로 drag and drop으로 이동시켜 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목각기 칠 번 더블 클릭해서 세로에 있는 이 모서리 부분에 동일한 크기로 목각기를 적용시켜 줄게요. 그런 다음에 확인 버튼 누르면 parametric한 구조로 작성된 모델이기 때문에 뒤쪽에 있는 명령들이 알아서 실행이 돼서 이쪽 부분도 다 모양이 변경이 되고 있죠. 자, 여기까지가 rib 작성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이것으로 십육 차시 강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